이 상태에서 이제 수정 모드에 들어갔을 때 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수정 모드일 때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한 거지 사실 이렇게 안 하겠죠. 이제 여기 안에서 이제 input 넣어줘야겠죠. input text에서 placeholder에 할 일을 입력해 주세요. 똑같이 아무것도 안 쓰면요. 그리고 input sub 버튼으로 할게요. 버튼 on click 그래서 on, 얘는 수정 완료 버튼이고요. 하나는 수정 취소. 근데 수정 버튼 눌렀는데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취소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여기는 commit edit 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cancel edit 이라고 할게요. cancel이 그렇죠, 저게 맞죠? cancel edit. 이렇게. 네, 이것도 한 번에 하면 안 됩니다. 자, 되셨을까요? 되셨으면은 show edit 복사해서 두 개 붙여 넣을게요. 자, 하나는 commit edit이고요. 하나는 cancel edit인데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요? commit edit에서는 다시 일단은 여러분 false로 돌아가게 할게요. 그 다음 commit edit도, cancel edit도 false 값을 돌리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 안녕. 자, 수정하고 이렇게 수정 완료. 아직 수정은 안 됩니다. 네, 수정 완료. 근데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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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데요. 안 보이는데요, 버튼이. 우리 버튼을 조금 바꿀까요? 버튼을 import 버튼 Material UI로 바꿉시다.
너무 안 보이니까 이 variant를 뭐였었죠? Contained였었나? 약간 과유불급 느낌이 나긴 하긴 하는데 outlined랄까요? Outlined 이게 조금 나으려나? 그래도 outlined가 좀 더 낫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저는 outlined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서 outlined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있는 input 이거 있죠? 이것도 submit 이 폼 안에 있는, 아, 우선 여기부터 붙여줄게요. 버튼 list item입니다. 너무 구분이 안 가서 저는 바꿔줬습니다. 너무 글자 글자 글자라서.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됐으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조금 구분이 가긴 하죠, 이제. 수정 완료, 전, 수정, 수정 완료, 수정 취소 잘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여러분 이거 하나 복사해서 밑에 가져갈게요. 밑에다 가져가고 onClick 삭제한 다음에 추가, 취소, 타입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타입, 얘는 submit, 얘는 리셋 이렇게 할게요. 되겠죠? 자, 추가, 추가, 취소 잘 되죠? Input도 아마 있을 텐데 input까지 한번 해볼까요? MUI 들어가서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거 보세요. Input 없을 리가 없습니다. 이거 자, input 태그도 가져올게요. In I N put 이렇게 위에 당연히 이거 불러와 주셔야 돼요. Material UI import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전 지금 new to do form에 있습니다. New to do form. New to do form에서 이거 variant를 outlined, outlined 이렇게 해주시면 어? 어? 어?
왜 이렇게 나올까요? 그래서 NBSP 이거 하나 적을까요? 원래 이게 잘리나 이렇게? Variant sort outlined. 네. 이거를 가져볼까요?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우리가 명색의 frontend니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조금 뭔가 어설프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다 나은 것 같으니. 자, 여기랑 자, new to do form에서 input 태그에다가 요거 plain 달아줬고요. 그 다음 NBSP 하나 놨습니다. 중간에 중간중간 하나씩 놔줄게요. 너무 따닥따닥 붙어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자, 이거 사이사이에 NBSP 놨고요. 그 다음 variant는 첫 번째 input은 plain, 맞죠? plain. 그 다음 버튼은 outlined로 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그 다음 저기 위에 수정도 variant 달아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됐죠? 자, 여기도 중간중간 NBSP를 좀 달아주겠습니다. 너무, 너무 붙어있네요. NBSP 사이사이에 달아줄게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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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삭제해도 이렇게 아까보다는 좀 보기가 좋아졌죠, 그래도. 자, 지금 바꾼 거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new to do form에서 input 이거 component랑 버튼 component로 바꿨습니다. 중간중간 너무 붙어있는 것 같아서 NBSP 달아줬고요. Input에는 이 variant를 plain, 그 다음 버튼에는 outline대로 이렇게 추가를 해줬습니다. New to do form입니다. New to do form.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그리고 나서 이거 두 개 다 import 하셔야 됩니다. 자, 버튼에 variant outlined, 버튼 태그는 다 달아줬고요. 여기도 input 쓰고 있는데 input component로 바꿔줄게요. variant를 plain 이걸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수정했을 때 수정 모드도 이렇게 훨씬 깔끔하죠, 이게. 물론 간단하게 하는 거라서 뭐 여기까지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이왕 하는 거 좀 보기 좋게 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